자, 이번 점토 어 보자, 어디를 쳐볼까? <laughs> 암드나 폭주 터져가지고 차부 한방에 죽지만 않으면 잡을 것 같은데. 보니까 으르렁이 바코드한테 졌더만. 진짜 대이변이다, 대이변. 전통이 강호의 길드였는데. 어, 갈겨볼까? 삼스? 야오. 일단 뭐 이방덱은 일단 맛있게 먹어주고. 오, <laughs> 잠깐. 야, 이 비팔라가 은근 세네. 자, 잘 가시게. 삼스 갈겨주고. 아, 맞다. 그 크로니클, 그 뭐지? 서머너즈워 크로니클 그거 사전 예약하면 이제 전설 소환서랑 그 신비 열 장 주니까 그거 사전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? 어? 잠깐만, 곤란한데? 하필 반각이 여기에 걸려. 어? 이러면 불도저 무조건 맞는데? 아, 이거 졌다. 잘못, 잘못된 공격이었다 이건. 그냥 안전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저기 물라크리 해제가 있구나. 자, 일 도 빠졌으니까 뭐 좀 쉽게 가겠다. 방업 걸어주고 빨고. 오, 근데 이거 죽는 거 아니야? 막 근데? 아, <laughs> 아니 빗 맞았고. 정통으로 맞았으면 죽었겠다. 근데 어? 씨. <laughs> 이 느낌이 안 좋은데? 상당히 안 좋은데? 아, <laughs> 이거 느낌이 상당히 안 좋은데? 와, 씨. 야, 이거 삼스 또 쓰고 하면, 와, 잘 얼었다, 진짜.
오오, 치명타까지 터졌으면 나 정신 나갔을 듯? 이거 한번 묶어줘야겠다. 좋아. 일단 죽여. 어우, 좀 죽어줘. 아니, 이게 <laughs> 치명타 뜨냐? 야, 그래도 이, 이건 잡지. 아, 무슨 포켓몬 에디션? 재밌는 거 파네. 좋아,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얘 이제 그 턴 먹을 때마다 이제 체력 회복하니까 그냥 잡겠네. 야, 불스나이 그 생각보다 좋은데? 자, 스, 스느캅 조무사는 이제 이 친구들로, 룬은 이제 얘는 이제 속만 이제 땡겨주고, 얘도 그냥 중턴, 중턴 잡은 게 아니고 그냥 얘 앞에 그냥 반값 끌어주고 공업해주고. 자, 가자. 아, 이번에 그 거던 덱을 바꿨는데, 와우, 속도 뭐야 이거. 혹시 <laughs> 죽을 뻔했는데 이거? 어우, 어우, 한 가닥 하는 사람이네 이거. 자, 저기 반값 걸려서 죽였다. 그래도 진짜. 아, <laughs> 한 가닥 하는 사람이네. 와, 씨. 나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봤다 진짜. 얼어. 어, 이거 반각이 걸리나? 전혀 안 걸리고. 뭐 잡긴 하겠다. 죽어라. 이. 아, <laughs> 이럴 수가. 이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. 약간 쫄리는데? 좋아. 가라 이 진짜. 아, 죽어줘. 컷! 자, 이 방덱은 이제 그, 아, 그 불부에, 아, 불차에 이제 빗불 써야 되는데, 아, 이 룬, 얘들 룬작이 좀 심각한데. 와, 좀 내가 봐도 좀 심각한데. 일단 뭐, 어? 오케이. 암부방덱. 아, 그래. 암부방덱 그냥 한번 빛조커로 한번 들어봐야겠네 이번에. 대충 이 정도면 될라나? 이제 빛조커 룬은 이렇게 줬고, 뭐 이 친구 이번에 거던 돈다고 만들었고, 얘는 뭐 잡룬. 가보자. 어? 생각보다 너무 아픈데? <laughs> 아니, 생각보다 너무 아픈데 이거? 어, 이거 뭘 패야 되냐 이거.
와, 이 죽겠. 어, 오케이, 살았고. 너 자라. 아, 뭐 자꾸 저항 뜨냐 이게. 와, 얘가 문제네 씨. 와, 이제 큰일 났는데. 얼어줘 제발. 아씨, 폭, 폭주 뭐임 이거. 어우씨, 빛조커 생각보다 못 버티는데? 이것도 재워주고, 얘 죽이고. 어, 얼어. 아씨, 아 근데 아 이게 생각보다 잘 버틴 건가? 쟤도 세니까. 와, 공칠할 뻔. 어, 이건 딱 봐도 속도 별로 안 빨라 보이긴 하는데 이거 물륵, 아 잠깐, 물륵을 못 죽이면 이게, 아 조커 원빵 안 날 것 같은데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자, 오, 야 그래도 스나라도 죽어서 일- 일단 좀 해보면 할지도? <laughs> 졌는데? 아, 나 어쩔 수 없다. 그냥 뭐 아니면 도, 도 덱으로 가자. 아씨. 아, 아 오늘따라 좀 폭주가 좀 잘 터진 기분이야. 자, 폭탄. 오케이. 폭탄만 다 걸어져 있으면. 오, 와, 야, 저 새끼 데미지가 뭐 이리 세냐. 자, 갈겨주고. 대참사. 죽어, 씨. 잠깐만, 이거. 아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잡았다, 씨. 아, 있을걸. 아, 죽어라. 아, 이거, 어, 불스나 어그롤 풍 저 새끼가 받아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혹시 막 물르기 저 불스나 때리면, 어, 어, 오케이. <laughs> 됐다. 이거는 백 퍼센트 이길 수 있다, 이건. 어, 오늘 좀 칠 년덱이 좀 겹치는구만. 이, 이 뭐라 해야 되냐, 이, 이, 이 공덱을 짜는 것도. 어, 쉣. 뭐야, 이거. 아씨, 나 저 풍 윈디만 계속 때려줄 줄 알았는데.
어, <laughs> 끝난. 아씨. 아, 풍 저거 때려줄 줄 알았더만 뭐 저 반각이 튀냐. 아, 그냥 씨, 조커로 들어갈걸 씨. 아, 이 슬슬 덱을 다 짜버 다 써버렸는데. 묵은본 덱으로 한번 가보자. 아, 이 스나를 스나한테 이렇게 될 줄 몰랐네. 이게 풍 풍합한테 이제 방금 한 번만 걸려서 딱 죽여주면 딱일 것 같은데 진짜. 자, 좋다. 이러면 이제 빈요게 때리겠지 제가. 아, 근데 너무 아픈데? 아, 왜 풍합한테 안 걸리냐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자, 일단 얘 체력을 좀 까, 까보자. 자면 진짜 딱 좋을 텐데. 저항이 떠버렸고. 오, 야, 이거 진짜 좋아, 좋아, 좋아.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기회. 오, 좋아. <laughs> 역시 스나는 반격이 진짜, 어? 반격이 짱이네. 자, 가버려. 마칼은 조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<laughs> 스나 친구가 이제 뭐 입마전 다 뚫고 역속 뚫고 그냥 죽어버리면 이기겠지 뭐. 오, 예. 오, 예. 이대로 끄기 좀 아쉬운데 <laughs> 최근에 그 공카 보고 또 영감을 얻은 이제 또 거던 덱인데, 이제 이게 어 비카오 선턴 잡고 그 다음 물피해 그 다음 조커 해가지고 나머지 이제 패는 덱인데 상당히 또 재밌더라고요. 그 공카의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아주 많은 연구를 했다던데. 어? 얘 왜 삼스를 안 쓰냐? 상당히 불쾌한데? 아니 이럴 때 삼스를 써. 아니 이렇게 되면 또 턴 꼬이지 않냐? 아씨, 이, 이 딱 삼스를 쓰면은 이제, 어? 깔끔하게 이제 딱 마무리가 되는데 이 물달심이 생각보다 엄청 <laughs> 세더라고요. 이게 원래 풍닥도 써보고 했는데 풍닥 공격력은 높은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갖고. 자, 이제 몇 초야 이거? 삼십구 초. 어, 뭐 대충 이 속도 나와요 이게. 아, 잠깐, 이거 취소.
자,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소각덱을 돌렸는데 이게 딱 어, 보자. 얘가 이제 속이 백팔십, 백칠십, 백칠십 몇이 넘으면 이제 두 번 때려가지고 이제 뭐 보스나 중보 이렇게 한 방에 죽일 수 있거든요. 우리 이, 이 덱을 썼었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좋긴 한데 빠를 땐 엄청 빠른데 이제 한번 꼬이면 이제 엄청 느려져가지고 한번 바꿔볼까 했는데 또 조커가 이제 또 삼스를 잘 써야 되거든요. 이게 이렇게 하면 이제 소각 한 번에 컷. 또 이 조커 이게 조커 이 일을 안 하면 이제 또 속도가 한없이 느려져 이거. 어? 오이씨, <laughs> 죽, 죽는 줄. 자, 여기 백팔십이라서 이제 턴이 한 번 더 온, 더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 방에 소각 딱 하면 이제 바로 죽는데 이거 몇 초야 이거? 삼십사 초. 이게 빠를 땐 빠르, 확실히 빠른데 한번 비틀면 이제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